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입니다. 이제 좀 더 편하게 한화인더라고 하겠습니다. 네, 먼저 핵심만 좀 말씀드려보자면 한화인더 같은 경우는 valuation이라던가 value 플러스 성장, 그 무엇을 보더라도 현 주가 대비해서는 꽤나 매력적인 구간을 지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이에 따라서 저 같은 경우, 저희 같은 경우도 한화인더 같은 경우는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요. 현재는 약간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투자해서 현재는 약간의 수익을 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일단 시가총액이 성장성 대비해서 혹은 실적 대비해서 딱히 고평가라고는 여겨지지 않아요. 현재 시가총액은 약 일 점 칠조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올해 기준으로 한화인더스트리얼 물-, 어, 솔루션즈에서 이 한화비전에서 낼 수 있는 수익이 영업이익 기준으로 약 천오백억 이상은 나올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내년 들어서는 대략 한 이천억 이상의 실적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한화인더 같은 경우는 두 가지의 핵심적인 사업을 하고 있죠. 첫 번째 한화비전, 두 번째로는 한화정밀기계입니다. 한화비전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씨티비고요. 그리고 한화정밀기계 같은 경우는 이제 티씨 본더라고 해서 사실 에이치비엠에 쓰이는 가장 핵심적인, 핵심적인 그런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독점적으로 이제 공동 개발을 하고 있는 것이고, 아마 에이치비엠 사 세대부터, 에이치비엠 포부터는 어, 적극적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쓰일 예정이기 때문에 사실 이에 따른 valuation에 대한 re-rating 역시나 꽤나 고려해 볼 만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최근에 제가 반도체 기업들에 대한 분석을 이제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죠. 사실 반도체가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까지, 이천이십이 년도의 바닥 부분까지 어, 대부분의 기업들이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반도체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특히 한화인더 같은 경우는 valuation re-rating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고, 특히나 실적에 대한 성장성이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 내후년, 삼 년 뒤로 가면 갈수록 성장성이 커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정도부터는 볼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저 역시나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 현재는 약간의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매수 매도 추천 리딩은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왜 그렇게, 보, 그렇게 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한화정밀기계가 생산하고 있는 에이치비엠 포용의 하이브리드 bonder 같은 경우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유일한 공동 개발사예요. 뿐만 아니라 쓰리엠, 이제 에이치비엠 쓰리라던가 이쪽에서도 사용될 수 있는 그런 티씨 bonder 같은 경우도 역시나 공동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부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제 상대방에 맞춰서 에이치비엠 쓰리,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생산하겠다 밝히고 있는 만큼 이에 따른 티씨 본더에 대한 어느 정도의 그런 상용화가 임박했기 때문에 이런 뭐랄까요, 좀 자신감이 넘치는 그런 주장을 할 수 있다는 것이고, 그뿐만이 아니라 한화비전 같은 경우는 사실 수-, 핵심 수혜가 분명히 있죠. 자, 미국 내에서 중국산 씨씨티비가 죄다 이제 퇴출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도 그럴 것이 현재는 한, 어, 미국과 그리고 중국의 패권 전쟁 중입니다. 당연히 중국산 씨씨티비는 미국 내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심지어 미국 내에 있는 그런 수만 대, 수십만 대 씨씨티비도 현재 죄다 퇴출당하고 있는 상황인 것이고, 사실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중국산 뭐 하이크비전이라던가 뭐 더후아라던가 이런 기업들이 일 등, 이 위를 차지하고 있다가 이제는 이게 한화비전으로 넘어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화비전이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탑 파이브에 들듯말듯한 순위에, 어, 순위에 있었었는데 중국산 기업들이 죄다 퇴출이 되면서 탑 투 기업으로 올라서고 있어요. 탑 투 기업으로 북미 기업의 에이아이 씨티 분야에서 혹은 씨티 분야에서 올라서고 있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실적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 올라오고 있는 것이고, 불과 사 년 전만 하더라도 오백억 정도의 실적을 냈던 한화비전 같은 경우는 올해 같은 경우는 최소 천오백억 이상, 내년에 이천억 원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에이아이 씨씨티비를 통해서 어, 굉장히 든든한 그런 캐시 카우를 맡고 있고요. 특히 이제 차세대 반도체 장비 에이엘디라던가 증착기기라던가 티씨 bonder, hybrid bonder 같은 에이치비엠 쓰이는 혹은 선, 어, 전공정에 대한 선단 공정에 쓰이는 필수적인 장비를 생산하고 개발함으로써 이쪽에 대한 valuation re-rating 요소까지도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얼핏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씨씨티비 좋아, 에이아이 씨씨티비 좋지. 중국산에 다 퇴출당하니까 자연스럽게 한화비전이 탑 투로 올라서게 되고 실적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이 발생할 수밖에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왜 반도체 장비와 엮여 있지? 이거는 시, 어, 시너지 효과가 별로 안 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반도체 장비는 현재 공동 개발을 하고 있죠. 이에 따라서 운영 자금이 많이 드는데, 어, 이런 인-, 인적 분할하면서 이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로부터 인적 분할이 됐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부터 한 천칠백억 정도의 자금 수혜를 받았어요. 근데 천칠백억 정도 자금 수혜를 받으면서 대부분의 자금이 시설 자금, 그러니까 CAPEX 증가, CAPEX 투자로 다 쓰였다는 것입니다. 나머지 이제 운영 자금이 남는 것인데, 여전히 한화 정밀 기계, 그러니까 장-, 반도체 장비를 생산하고 있는 한화 정밀 기계는, 어, 나머지 운영 자금을 댈 수 있을 만한 실적이 아직까지는 나오고 있지 않아요. 본격적인 실적은 내년, 내년 상반기나 하반기쯤부터 나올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 운영 자금을 쓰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외부로부터 돈을 끌어와야 되는 것인데, 그런 과정에서 뭐 주주라던가 혹은 주주 희석에 대한 그런, 어, 논, 논란을 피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결국 이 한화 비전과, 어, 합병, 인수합병이 되면서, 그러니까 이 한화 인더 안에 한화 비전과 한화 정밀기계가 똑같이 들어가게 되면서 이쪽에 대한 자금 수염을 한화 비전에서 꾸준하게 만들게 되면 이거를 한화 정밀기계로 자금 수혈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결국 어마어마한 성장성과 캐시 카우를 가지고 있는 한화 비전으로부터 자금을 수혈받아서 한화 정밀기계의 차세대 반도체 장비를 개발하고 운영하고 CAPEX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한화비전 같은 경우는 얼굴 인식이라던가 차량 추적 혹은 이상행동 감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두운 밤길에 이 한화비전의 씨씨티비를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원래 대부분의 씨씨티비는 안 보여요. 거의 아예 안 보여요. 성별조차도 판가름이 안 날 정도로 안 보이는데 한화비전 같은 경우에 에이아이 그런 시스템을 통해서 상당히 선명한, 어, 선명한 그런 화면을 얻을 수가 있는 그런 장치를 개-, 이미 개발하고 상용화가 됐고요. 뿐만 아니라 뭐 예를 들어 불법 주차한다던가 아니면은 불장난을 한다던가 혹은 마약 등의 이상한 감-, 어, 행동을 감지된다거나 이렇게 될 경-, 어, 됐을 경우에는 연결되어 있는, 어, 가까운 구치소라던가 혹은 경찰서에 연락이 되면서 이 엘이디를 통해서 보-, 어, 경고등을 계속적으로 울리는 등의 그런 에이아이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걸 사람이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본인들, 그러니까 씨씨티비가, 어, 클라우드 서버를 통해서 이제 중앙 서버를 통해서 판단을 해서 이게 이상 감지가 좀 있는 것 같다, 연기가 좀 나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경고등이 활짝활짝 켜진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뭐 범죄도 마찬가지고 혹은 이상 현상이라던가 혹은 뭐 화재라던가 혹은 홍수 이런 것들도 다 마찬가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국에는 이 중국산이 퇴출되면서 자연스럽게 어, 큐의 증가가 이뤄지고 하는 와중에 에이아이 서비스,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를 삽입을 시킴으로써 피해 증가까지 발생시키고 있다. 이에 따라서 오백억에서 불과 사 년 만에 천오백억 정도로 실적이 나오는 것이고 내년에는 이천억 정도로 실적이 나올 것이 예상, 예상되고 있는 만큼 결국 지금 정도의 시가총액 약 일 점 칠조 원이라는 시가총액은 딱히 우려할 만한 그냥 고평가 영역에 들어서지는 않는다라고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는 거예요. 이에 따라서 지금 정도부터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고 결국 반도체 장비로 보든 혹은 미중 패권 전쟁의 수혜 기업으로 보든 지금 정도의 valuation은 딱히 우려할 만한 상황은 아니라는 것이고 특히 성장성, 성장성에서 한화비전은 뭐 물론이거니와 한화정밀 기계를 통해서 만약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내년부터 에이치비엠에 들어가는 티씨 본더를 한화정밀 기계에서 납품을 하게 된다면 이거 어마어마한 가치에 대한 뻥튀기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가 지금 보시면 주봉, 어, 주봉으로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주가가 열 배 이상이 올랐어요. 왜 그럼 이렇게까지 올랐느냐? 쉽게 말해서 에이치비엠에 쓰이는 티씨 본더 장비를 독점적으로 공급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최근에 주가가 상당히 많이 빠지고 있는데 첫 번째 이슈로는 반도체 자체가 안 좋죠. 반도체 업황 자체가 안 좋다는 점. 두 번째 이슈로는 한화정밀 기계가 한미반도체의 독점을 깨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지금까지 티씨 본더의 독점을 통해서 주가가 열 배 이상이 올랐지만 여기서 한화정밀기계가 들어오면서 특히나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유일하게, 유일하게 공동개발을 진행하면서 한미반도체의 독점이 깨질 것이라는 우려가 굉장히 팽배해지고 있고요. 이게 아마도 지금 정도면 기정사실화되고 있다고 보고 있는 것인데 여기에 따라서 주가에 주었던 이제 valuation이 박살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의 반토막 이상의 주가 하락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런 왕관을 한미반도체에서 한화 인더스트리스, 어, 한화 인더에서 만약 가져오게 된다면 한화, 어, 한미반도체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보였던 그런 주가에 대한 valuation re-rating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요소가 만들어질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에 따라서 한화비전을 통한 매우 안정적인 그런 캐시 카우뿐만 아니라 어, 안정적인 성장성 이런 것들을 더불어서 결국에는 한화정밀기계로 나올 수 있는 valuation re-rating 요소까지 충분히 갖출 수 있는 기업이 되고 있다는 점에서 저는 지금부터는 반도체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보고 있어요. 특히 한국의 소부장 기업들은 관심을 가짐으로써 어, 추후에 내년부터 발생될 수 있는 반도체 업황의 반등이라던가 혹은 에이치비엠 섹터에 대한 추가적인 성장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혹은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그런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봤을 때에도 지금 정도면 꾸준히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에 따라서 결국 한화비전과 한화 어, 정밀기계의 그런 어, 합이 굉장히 잘 맞아떨어지고 있다는 것이고, 결국 티씨 bonder 개발 혹은 hybrid bonder까지도 보게 된다면 내년부터는 본격적인 성장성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점, 에이알디 장비로만 꾸준하게 들어오면서 이건 에스케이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삼성전자에도 납품이 진행되고 있어요. 전공정에 쓰이는 증착 기기로서 여기서도 만약에 반도체 업황에 들어선다면 당연히 전공정에 대한 수혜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특히 중국산 어, 디램, 중국산 싸구려 디램이, 레거시 디램이 시장에 대한 장악을 빠르게 해나가고 있는 상황에서는 결국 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이 기존의 세 개의 메모리 반도체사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선단 공정으로 방향을 틀 수밖에 없어요. 선단 공정으로 들어갈 때 반드시 써야 되는 장비가 에이엘디라는 것이고, 에이엘디에 대한 납품을 이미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업황에 대한 그런 turnaround에 따라서 가장 크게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 중 하나가 역시나 한화인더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에이치비엠 제조에 핵심적으로 쓰이는 장비와 그리고 여기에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유일하게 협력을 하고 있다는 점, 마지막으로 뭐 에이아이 시스템이라던가 혹은 에이아이 지피라던가 이쪽으로의 그런 사업의 확장이 꾸준히 발생하고 있다는 점에서 어, 저는 역시나 결국에는 이천십일 년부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공동 개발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제 내년이면 사 년 차가 다 돼갑니다. 사 년 차면 어느 정도의 어, 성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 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삼 세대부터 에이치비엠 쓰리, 쓰리 이부터는 고객사에 맞춤으로써 파운드리처럼 맞춤으로써 제공해주겠다는 것도 티씨 본더에 대한 어느 정도의 상용화가 가능해졌기 때문에 이런 식의 주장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저는 여전히 어, 한화정밀기계에 대한 그런 어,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보고 있는 것이고, 주가가 다시금 최저가 부근까지 빠졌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상장하고 나서 수급 이슈로 인해서 최저가 부근까지 빠지게 빠졌다가 주가가 빠르게 올랐었죠. 그리고 최근에 업황이 안, 어, 업황에 대한 우려감 혹은 증시 자체가 워낙에 빠지게 되면서 이런 식의 주가락을 보고 있는데, 저는 꽤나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흐름이 다시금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어, 저는 꽤나 기대해볼 만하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티씨 bonder 시장에 대한 진입이 만약에 뛰게 될 경우에는 이게 첫 번째 모멘텀이 될 것이고요. 두 번째로 hybrid bonder까지만 선점하게 된다면 만약에 에이치비엠 포에서 hybrid bonder가 본격적으로 쓰일 것이고, hybrid bonder를 만들 수 있는 기업은 지금까지는 한화정밀기계가 유일합니다. 이 기업 말고는 없어요. 한미반도체도 티씨 bonder이기 때문에 hybrid bonder와는 아예 다른 그런 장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어, 결국에는 이쪽까지 들어가게 될 경우에는 valuation re-rating이 매우 크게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고, 에이엘디 장비 같은 경우도 국산화에 뭐 이미 성공에 대한 가능성을 꽤나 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주목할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첫 번째로는 씨씨티비 시장에 대한 그런 중국산 퇴출이 이뤄지면서 한화비전 같은 경우는 탑쓰리, 탑투까지 올라서고 있다는 점, 그리고 반도체 장비 시장에서 티씨 bonder, hybrid bonder, 그리고 에이엘디까지 최첨단 반도체 장비에 대한 국내 유일 기업으로서 나아가고 있다는 점 봤을 때, 그리고 에이아이 씨씨티비든 혹은 반도체 장비든 기술력 자체가 워낙에 인정받을 수 있는 수준까지 올랐다는 점에서 저는 꾸준하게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성장에 대한 잠재력과 valuation에 대한 매력도, 그리고 기술 경쟁력, 이 세 가지 모두를 봤을 때 지금 정도면 만약에 대한민국의 반도체 산업을 본다면 지금 정도면 꾸준하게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한화인더에 대한 분석이었고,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자, 제 모든 영상은 매수매도 추천 리딩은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필승, 필승했습니다. 어, 한 달에 이만 사천 원이면 제 매수매도 내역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식 투자를 제대로 배우고 싶고 홀로 나아갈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을 갖추고 싶으신 분들은 제 모든 것들을 전수해드리는 좋은 맛 기쁨 더하기 혹은 필사단 멤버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